서술절부터 해볼게. 봐봐. 서술절은 이제 문장 내에서 서술어 역할이 가능하지. 형태는 기본적으로 이제 똑같아, 전부 다. 주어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에 다시 주어랑 서술어가 들어가는 이런 형태지. 사실 여기서 이제 서술어라는 거는 어떤 것들이 서술어야? 서술어는 용언이나 혹은 체언 플러스 서술격 조사지. 용언이라는 거는 동사나 형용사이고, 얘네들을 어떻게? 얘네들을 뒷부분에 어미를 어떤 걸 넣어야 돼? 종결어미라던가. 종결어미는 뭐뭐 있었니? 문장을 종결하는 뭐뭐다, 뭐뭐니, 뭐뭐구나, 뭐뭐라, 뭐뭐자 뭐 이런 것들. 혹은 대등 연결어미나 종속 연결어미를 사용하면은 서술어가 되지. 예를 들면은 고, 거나, 면, 서, 니 혹은 여 같은 경우, 경우는 이제 부사절로 보기도 하지만 뭐 서술어로 보는 경우들도 있어. 그래서 요런 것들이 들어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서술어가 되는 거고, 어쨌거나 주어가 두 개 나타나면은 흔히 뭘로 본다? 서술절로 본다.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이런 것들이 있지. 이런 형태. 철수가 키가 크다 하면 어떻게 돼? 원래 이제 키가 크다 주어 서술어가 있고, 이 서술어 자리에 다시 뭐야? 이 부분이 통째로 들어가서 이런 형태로 나타난다라고 보는 거지. 이해돼? 또 뭐 이런 거, 이런 것들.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이제 사실은 이거를 뭐 분류를 하기도 해. 예를 들면은 뭐 수식형, 이게 원래 이제 이거를 수식하는 철수의 키가 크다 형태인데 여기에서 변형된 형태. 그리고 요 자리에 이제 수사나 수관형사가 들어가는 숫자가 들어가는 수량 형태 뭐 이런 것들로 구분하기도 해. 그리고 그렇지 않은 다른 또 하나 해가지고 이제 뭐 수식형, 수량형, 그리고 또 하나 뭐 이렇게 나누기도 하는데 그런 거는 뭐 지금 단계에서 크게 중요한 건 아니고 가장 중요한 거는 주어가 두 개 오는 경우야. 이해되지? 또 이런 경우들도 있어. 보조용언이 붙는 경우들 있잖아. 본보조. 이러면 서술어가 두 개인 것 같이 헷갈릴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한번 보자. 자, 이 경우에는 어떻게 돼? 영희가 놀게 하였다 하면은 뭔가 이게 부사형 전성어미 같고 그래서 어때? 부사절인 것처럼 보이잖아. 주어를 가진 부사어 이렇게. 근데 그게 아니라 어떻게 돼? 놀게 하다는 본보조지. 여기에다가 사동의미 더해주는 이런 것들은 어때? 본용언, 보조용언에서 하나의 서술어로 쳤잖아. 그래서 이 경우에는 여기가 서술어, 여기가 주어 이렇게 되는 거지.
음,
그래서 결국엔 이것도 이렇게 되는 거지. 만약에 철수가 영희를 놀게 하였다 이러면 어때? 주어, 목적어, 서술어 이렇게 되는 거지. 이러면 그냥 훈문장이 되는 거야.
음,
이해돼? 어떻게 돼? 철수가 놀게 하였다. 얘는 뭐야 그럼?
없죠.
목적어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되지? 그리고 또 구분해야 될 것들이 있지. 얘네랑 완전히 다른 거. 철수가 학생이 되다 아니다. 이런 것들도 뭐야? 훈문장으로 치지. 왜 그래? 이거는 보어잖아. 주어가 아니라. 되다 아니다 앞에 붙는 거는 얘는 뭐야?
어,
보어. 그래서 주어, 서술어, 보어. 그래서 이거 본보조 용언하고 되다 아니다는 좀 구분을 할 수 있어야 돼. 서술절이랑. 이해되지? 질문 정리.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인용절.
인용절은 이제 문장 내에서 부사어 역할과 혹은 관형어 역할을 하는 경우도 있어. 근데 관형어 역할하는 경우에는 좀 제한적인데 요걸 한번 좀 살펴보자. 일단은 인용절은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나누지. 직접 인용과 간접 인용. 직접 인용은 따옴표를 사용하지.
네.
따옴표 사용하고 이제 그대로 전달을 하지. 그 화자의 한 말을 그대로 전달해. 화자의 말을 그대로 전, 그대로 전달해. 간접 인용은 따옴표를 사용하지 않고 화자의 말을 뭐 지시대명사 고쳐서 사용하지. 지시대명사나 뭐 인칭대명사 뭐 이런 것들로. 음. 그래서 예를 들면은 어 일단은 근데 이제 이것도 다시 두 가지로 나누어져. 예를 들기 전에 한번 보자. 일단은 부사어 역할을 하는 경우가 있고, 이거를 할 때는 인용의 부사격 조사를 사용해. 인용의 부사격 조사를 사용하는데 어떤 식으로 사용하느냐? 일단은 절이 있으면은 이 절 내에 주어, 월, 목적어, 월, 필수적 부사어 생략되는 경우도 있고, 여기다 플러스 서술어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에 이제 따옴표가 붙는 게 일반적이지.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에 이제 인용의 부사격 조사인 라고를 사용하지. 그리고 플러스 한 칸 띄고 수식받는 용언이 오지. 이렇게 수식하지. 이거는 인용의 부사격 조사. 그래서 어떤 식으로 만들어지느냐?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거지. 그러면 어떻게 돼? 겉에 문장은 철수가 말했다이고, 여기 이제 안긴 문장이 어떻게 돼? 따옴표 들어가고 영희가 갔어 이렇게 된다면 라고라는 이제 부-, 조사가 붙는 거지. 인용의 부사격 조사를 붙여서 말했다라는 용언을 수식하는 형태가 되는 거지. 이해되니? 음. 자, 그리고 이제 간접 인용의 부사 역할도 가능한데 이 경우엔 따옴표가 안 들어가지. 그래서 그 다음에 여기다가 플러스 서술어, 그 다음에 고, 용언, 한 칸 띄고 수식, 그리고 이것도 인용의 부사격 조사야. 자, 이런 형태가 되고, 그러면 이거 예시를 보면은 이렇게 되겠지. 철수가 그녀가 학교에 갔다고 말했다. 이런 식으로 문장이 만들어지는 거지. 그러면 어떻게 돼? 철수가 말했다. 뭐라고? 그녀가 학교에 갔다고. 여기 보면 영희가가 아니라 그녀가 같은 이제 인칭대명사로 대치가 되지. 이렇게. 그리고 학교에 갔다. 고. 여기 갔어. 이거는 갔다. 이렇게. 이것도 바뀌지. 음. 원래 말이랑 좀 바뀌어. 그 다음에 조사, 수식, 용언. 요런 식으로 되는 거지. 그럼 부사어 역할을 하는 거지. 용언을 수식하니까. 근데 이제 관형어 형태로 나타나는 경우들이 있지. 이런 경우. 형태는 똑같아. 따옴표 들어가고 주어, or, 목적어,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주어, 목적어, 보어, 필수적 부사와 같은 필수 성분이 들어가야지만 뭔가 이제 문장으로서 성립한다라고 보는 거지. 생략돼 있다고 하더라도 서술어가 있으면은 여기에 이제 뭔가 주어가 생략돼 있을 거라고 보는 거고, 보통 주어 서술어가 있어야 문장이 성립하는데 주어가 생략돼 있더라도 필수 성분이 들어가 있거나 혹은 주어 자체가 생략돼 있더라도 주어가 이제 원래는 있는 것들, 이런 것들 때문에 이렇게 표시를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이거는 뭐 인용의 관형격 조사 이런 말은 없는데 이건 그냥 통상 조사로 쳐. 그러니까 원래 이런 형태를 학교 문법에서는 별로 인정하고 싶진 않아 해. 그러니까 인용절은 무조건 부사어 형태로 나타나야지 관형어 형태로 나타나는 건 이상한 형태라고 생각을 해. 근데 이런 형태 있잖아. 예를 들면은 철수가 영희 학교, 영희가 학교에 갔어 라는 말을 했다. 가능하지. 음. 그러니까 실제로 있는데 이제 학교 문법에서는 이걸 인정하고 싶어 하지 않는 거지. 음. 그래서 따옴표가 있을 땐 어쩔 수 없이 인용절로 치는데 따옴표가 없는 간접 인용에서의 관형어 역할은 그 인용절로 치지 않고 뭘로 친다고 그래서 관형절로 치고 싶어해. 그래서 요거는 이제 관형절인데 일단 요거는 인용절로 쳐. 어떤 형태냐 이런 거지. 이렇게 되는 거지. 철수가 했다. 이렇게. 근데 어떻게 돼? 영희가 갔어 라는 조사를 통해 가지고 어때? 수식하는데 얘는 뭐를 수식해? 말이라는 체언을 수식하니까 관형어 형태로 쓰인 거지. 여기까지 이해되니? 근데 마지막으로 이제 간접 인용 형태에서 이제 관형어 역할을 하는 경우에는 이거는 이제 인용절로 치지 않고 관형절의 일종으로 보는데, 보면은 이 경우에는 인용절이 아니라 관형절로 쳐. 그래서 이거는 형태 자체가 어떻게 나타나냐고 보냐면은 주어, 목적어, 아까 서술어는 용언 플러스 서술격 용언이나 체언 플러스 서술격 조사 형태의 종결어미나 대등종속 연결어미가 붙어야 된다고 그랬지. 근데 이거는 이제 관형사형 전성어미가 붙은 걸로 봐.
그리고 관형사형 전성어미는 여기서 이제 뭐뭐라는 혹은 뭐뭐다는 형태로 나타난다고 보고, 여기다 플러스 한 칸 띄고 체언이 와서 이렇게 수식을 받는 형태, 이런 형태라고 봐. 형태 자체는 저거랑 되게 유사한데, 그래서 어떤 식으로 보느냐, 이런 형태로 봐. 자, 그러면은 봐봐. 철수가 했다, 여기까지는 동일하지. 근데 어떤 식으로 보냐면 여기서 그녀가 갔다는을 통째로 하나의 이제 단어로 보는 거지. 그래서 이 갔다는이 말이라는 체언을 수식한다고 보는 거고, 이 중에서 이거를 어떻게 해석을 하느냐, 가다에다가 아, 다는 형태로 봐. 어간이면서 어근, 앗은 어때? 선어말어미지. 과거를 나타내는. 이거는 이제 어말어미 종류 중에서도 뭐야? 관형사형 전성어미 종류로 보는 거지. 다른 거는 어떻게 돼? 이런 것들은 어떻게 될까? 이 갔다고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볼까? 갔다. 가, 아, 다. 에다가 플러스 별도로 어때? 고라는 조사가 붙는 걸로 보는 거지. 이게 이제 어말어미 중에서도 종결어미지. 종결어미가 붙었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서술어 형태로 보는 거고, 이건 선어말어미, 이건 어간. 이해되니? 이 형태? 모르겠는 거. 괜찮아? 정리.